현대인들의 삶을 바꾸는 설교 세 번째 강의, 현대인들의 삶을 바꾸는 설교의 요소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의 삶을 바꾸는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설교 안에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일관성입니다. 일관성. 일관성이라는 것은 한 설교에는 한 가지 주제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설교를 듣는데도 삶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설교자들이 너무 많은 것을 주니까는 이분들이 무엇을 적용해야 되는지 알질 못해요. 너무 많은 주제를 한 설교 안에서 다루니까는 어떻게 그것을 적용해야 되는지 알질 못합니다. 근데 매주 한 가지만 딱 줘서 매주 한 가지를 고치게 하면은 1년이면 52개를 고치고 10년이면 520개를 고칩니다. 근데 너무 많은 것을 주니까 하나도 적용하지 못하면 1년이 가도 하나도 못 고치고 10년이 가도 하나도 새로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하는데 일관성이 필요한데 일관성이 필요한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설교자에게 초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설교자가 계속 별난 주제를 다 다루면 설교자에게 초점이 없어지게 되죠. 또 일관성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듣는 사람에게 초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듣는 사람들이 딱 한 가지만 듣고 가면 기억하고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할 때는 항상 하나의 큰 아이디어, 빅 아이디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본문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그 설교의 빅 아이디어가 되게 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전해서는 안 되고 성경 안의 내용, 가장 큰 주제가 그날 설교의 주제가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전하고자 하는 것을 지금 우리 교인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의 일관성을 갖기 위해서는 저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성경의 주된 그 아이디어가 무엇인가 깨닫기 위해 성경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기록한 사람이 왜 이 부분을 기록했는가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그 주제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 가장 큰 주제를 제안 문장으로 설교 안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론이 있고 그 다음에 제안 문장이 들어가고 본문이 시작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롭습니다. 그래서 외로운 생활을 하지 않기 위해서 성경에는 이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제안 문장이 되고 그 다음에 본문에서 그것을 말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다음에 세 가지 중요한 것을 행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안 문장을 기록하고 그 다음에 설교 안에 그 큰 주제와 적합하지 않은 것은 다 빼야 합니다. 상관이 없는 것은 빼야 합니다. 아, 이거 성경 안에 들어있는데 그러면 다음 설교 때 쓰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설교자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 하냐면, 설교를 오랜 시간 두고 준비하면은 설교가 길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본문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많은 것들이 깨달아서 설교가 점점점 길어진다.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하냐면, 설교를 많이 준비하면은 깨닫는 것이 많으니까 설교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준비를 하면은 주제와 합당하지 않은 것은 빼니까는 설교가 짧아집니다. 설교 준비 <laughs> 더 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설교 안에는 한 가지 일관성 있는 주제만이 전해져야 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면은, 설교의 목적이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면 모든 것을 다 털어넣어도 됩니다. 그렇지만 설교의 목표가 교인들로 삶을 바꿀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면 한 가지 빅 아이디어, 주제 한 큰 아이디어와 상관이 없는 것은 다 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거 너무 재밌는 얘기인데 빼야 됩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 내용인데 빼고 다음 설교할 때 그 부분으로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설교 안에 큰 아이디어와 상관이 없는 모든 것들은 빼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관성 있게 설교를 하면 설교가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 가지 주제만을 다루고 여러 가지 생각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교에 일관성이 있으면 매일 한 가지 주제만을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교하는 사람과 설교 듣는 사람이 한 곳에 초점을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억하기가 쉽고 적용하기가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을 주면은 듣는 사람들이 설교를 이해하고 기억하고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 내가 이 설교를 준비했는데 이 설교 안에 일관성이 있는가 없는가 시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시고 이제 목사님이 토요일 날 잠자리에 들려서 주무십니다. 주무시는데 사모님이 3시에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걱정이 돼요. 내일 그 목사님이 무슨 주제의 설교를 하시는가? 그래서 목사님을 깨웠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일어나세요. 내일 새벽에, 내일 아침에 주일 설교 뭐에 대해서 말할 겁니까? 내일 그 전도하고 또 사랑하고 또 기도도 해야 되고, 뭐 많아. 그러니까 자자, 자자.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내일 설교 뭐 하십니까? 그럼 내일 설교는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것에서 말할 거야. 깨우지 마. 잔다. 이렇게 한 가지만을 딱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그 일관성에 합당하지 않은 부분들은 빼야 됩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갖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한 설교 안에 가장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단호하게 빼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설교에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 설교에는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왜 설교에 목적이 있어야 합니까? 목적의 중요성이 무엇입니까? 설교에 정확한 목적이 없으면 그곳에 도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 서울서부터 부산으로 간다. 그래서 내가 부산에 도착해야 되겠다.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가야지 그곳에 갈 수 있지. 뭐 가는 대로 가보자. 이렇게 하면 아무 곳에나 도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설교할 때 성령님이 움직이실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되지만, 우리가 목표가 없이, 목적이 없이 그냥 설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오늘 성경 본문을 설교함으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의 목적은, 목사님 유식하십니다. 그것이 설교의 목적이 아닙니다. 설교 들어보니까 목사님 설교 준비 많이 했습니다. 이것이 설교의 목적이 아닙니다. 설교의 목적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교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돕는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깨닫고 한 설교 안에는 한 가지 일관성이 있는 주제를 다룸으로 분명한 목적을 줌으로 이분들이 그것을 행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의 목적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무엇이 오늘 내가 설교하는데 어떤 것이 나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가? 첫 번째로는 설교의 말씀을 처음 듣는 사람들과 우리 사이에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야 합니다. 성경 본문이 지금 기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우리 교인들에게 다른 문제가 있다. 경제적 문제가 있다. 근데 기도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보다는 성경 본문의 경제적, 돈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더 좋겠죠. 그래서 성경을 처음 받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지금 우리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아서 그것을 합쳐줘야 된다. 그것으로 공통적으로 하나가 되게 도와줘야 된다. 이것이 설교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처음 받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그것이 우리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와 동일할 때 그 성경 말씀을 전해줌으로 그 성경 말씀을 통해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게 하는 것, 그것이 설교의 목적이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러므로 그 본문이 주는 해답을 교인들에게 그대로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론에서 문제를 제시하고 본론에서 성경 말씀을 통해 해답을 제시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자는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주는 것을 설교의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는 첫 번째로는, 설교 안에는 첫 번째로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적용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많은 경우 설교자들이 설교할 때 이 부분이 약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왜 적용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까? 적용은 설교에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줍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적용은 성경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는 그러한 질문에 답을 해줍니다. 이 성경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래서 설교의 목적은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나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성경 공부를 할 때는 우리의 머리를 우리의 목표로 삼습니다. 정보를 성경 공부할 때는 정보를 우리 안에 머리 안에 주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근데 설교할 때는 이 가슴을 목표로 해서 가슴에 찡하게 도전을 주어서 그대로 일주일 동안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설교의 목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소그룹 같은 데서는 그 깨달은 것, 우리가 머리로 알고 마음에 와서 닿은 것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물론 설교 때도 정보가 줘야 되지만은 그 정보에 근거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의 목적은 삶의 변화가 돼야 된다. 정보 제공도 포함이 되지만 정보 제공이 첫 번째 주된 목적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서신을 기록할 때 첫 번째 부분에서는 신학적인 것을 논한 다음에 그 후에 그 신학적 사실에 근거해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가 적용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두 가지는 같이 가야 되는 것이지만 이 설교의 목적은, 주된 목적은 첫 번째로는 삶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설교에는 항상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데, 무엇이 진리인가, 무엇이 진실인가와 그 다음에 그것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진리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적용이 두 개가 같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교인들은 성경의 내용은 알아도 그것을 어떻게 삶 속에 적용해야 되는지 도무지 알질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강해해 주는 것, 그것은 성경 공부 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말해주기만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적용해야 되는가를 설교자가 꼭 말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설교자가 본문에 입각한 실질적 적용을 줘야지 듣는 사람들로 그 말씀을 듣고 적용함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새로운 진리는 줄 수가 없습니다. 그 2000년 동안 성경을 가지고 진리를 파헤쳤는데 새로운 진리, 여태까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새로운 진리를 준다. 이러면 잘못하면 이단으로 갈 수가 있죠. 그렇지만 그 시대에 입각한 새로운 적용은 얼마든지 새롭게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해서 잘 성장시키고 부흥시키고 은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해 가셨어요. 이런 분들을 만나면 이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설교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십니까? 그러면 좋은 성경 구절들은 먼저 목사님이, 은퇴한 목사님이 벌써 다 설교하셔서 이제 설교할 그러한 좋은 본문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면 그 본문을 통해서 새로운 진리를 파서 주려 그러면은 잘못하면 이단적인 거 전하게 됩니다. 여태까지 2000년 동안 깨닫지 못한 걸 내가 파냈다 그러면 잘못된 진리를 선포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진리를 요즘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 이것은 20년 전, 50년 전과 100년 전과 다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입각한 새로운 적용을 주려고 노력하시고 새로운 진리를 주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설교에 적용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메시지는 본문을 설명해주는 성경 공부가 되고 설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교에는 항상 진리 플러스 적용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설교에 적용이 없으면 교인들의 삶에 변화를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설교에는 항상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설교에는 항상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야 되고, 설교에는 항상 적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설교자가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설교자는 지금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파악해서 성경이 주는 해답을 줘야 합니다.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아서 성경이 주는 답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사회의 흘러감을 잘 봐야 합니다. 또 설교자는 지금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가 무엇인가, 상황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설교자는 설교할 때 적용에 강조를 둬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지만 거기에 따른 적용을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카고 교회에 있는 빌 하이블 목사님은 자기가 설교를 갖다 준비할 때 설교 준비하는 시간의 반 이상을 적용하는 데 투자한다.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 교인들이 적용할 수 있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기록하는 것에 설교 시간 중에 반을 사용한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생각하고 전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적용의 강조를 둬야 하는 것은 요즘 사람들은 자신과 관계가 없으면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한테 말할 때 본문의 대지를 적용적으로 주라. 왜냐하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성경을 다 강의하고 끝에 부분에 적용을 주면 중간에 벌써 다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지를 적용적으로 만들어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성경 본문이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적용을 강조해 주라 하는 것이죠. 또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들은 일관성 있는 주제를 다뤄야 합니다. 본문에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설교에 일관성이 있어야 되지만 또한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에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설교할 때 많은 목사님들이 너무 많은 주제를 주니까 교인들이 기억을 못하는데, 교인들이 주일 설교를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주중에 일주일 프로그램 중에 너무 많은 주제를 다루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곳에 일주일 동안은 한 곳에 주제를 둬야 합니다. 초점을 둬야 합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때도 찬양도 한 가지 주제, 기도할 때도 한 가지 주제, 특별 찬양도 한 가지 주제, 광고도 한 가지 주제, 주제를 하나만 가지고 그 주일 설교를 이끌어가야지 교인들이 아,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배웠구나 잊어버리지 않고 일주일 동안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주일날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 성경 공부도 주제에 맞는 성경 공부를 해야 합니다. 전도에 대한 설교를 했다면 그 주 성경 공부는 전도에 대해서, 소그룹에서 나누는 것도 전도에 대해서, 또 주중 아침에 있는 새벽 예배도 같은 주제로, 아, 이건 맨날 똑같은 것만 들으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여러 개 들어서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고 안 바뀌어지는 것보다는 계속 강조해서 일주일에 하나씩 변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또 설교자는 듣는 자들이 설교를 적용하기로 결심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특별히 결론 부분에서 오늘 이대로 결심하십시오. 오늘 이곳에 나갈 때 꼭 이렇게 작정하시고 나가십시오 하는 그러한 결신을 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설교하고 그냥 뭐 마음대로 사십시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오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신하십시오.
또 찬양, 마지막 찬양 드릴 때도 결신하는 찬양을 드리고, 그래서 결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 또 설교자는 설교를 적용하도록 숙제를 <laughs> 나눠주고 다음 주에 점검해 봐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아, 오늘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제가 뭐라 하냐면, 설교에 은혜 받는 것은 주중에 살면서 하는 것입니다. 설교 들을 때 마음에 찡하게 온 것이 은혜 물론 받은 것이지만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축복 은혜를 받는 것은 그것을 삶 중에 행할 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행하도록 숙제를 나눠줘야 돼요. 우리가 서로 화해하는 것에 대해서 설교를 했다 그러면 결신하는 시간대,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과 다툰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로 우리가 화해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명령입니다. 이번 주에 누구와 화해하겠습니까? 결신하게 만들고 그분들에게 이번 주에 그분을 찾아가서 화해하도록 하고, 그 다음 주 주일날 왔을 때 여러분 그 말씀대로 행하니까 축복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분과 화해하고 나니까 마음에 큰 짐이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숙제를 내주고 숙제를 점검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저희 교인들이 성경의 진리를 깨닫고 기억하고 행함으로 변화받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런 설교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